두 번째, 스데반의 죽음에서 욕심나는 것은 성령 충만해서 죽는 사람입니다. 나도 성령 충만해서 한번 죽고 싶다. 아마 성경에서 보면은 죽음 임박할 때 성령 충만하다는 말을 붙인 사람은 스데반 하나뿐일 겁니다. 죽을 때도 성령에 충만할 수 있어요. 이야, 정말. 스데반은 죽음을 목전에 두고 성령 충만에 합격한 사람이었어요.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성령이 그 사람의 절대지 전, 전 인격을 인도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하고 예수님과 함께 정한다는 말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산다는 뜨거움이 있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벌써 자기가 하나님이 정해놓은 골고다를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성령의 인도로 알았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 죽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요. 나는 이것이 마지막 시간이구나. 스데반은 알았습니다. 내가 여기에서 복음 증거하면 끝이구나. 알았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요. 그러므로 그에게는 죽음의 공포라는 거 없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뜨거움밖에 없었어요. 생명을 구차하게 구걸하지를 않았어요. 돌멩이가 날라와도 그는 담대했습니다. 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평소에 믿음이 별로 없어 보이고 성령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 죽을 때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에 충만하기를 기다린다는 것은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요. 우리가 아직 살아있을 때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죽을 때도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아닙니다만 간혹 가다가 평소에 믿음이 좋게 보이던 사람이 죽을 때 너무 비신앙가다운 죽음을 하는 것, 말하는 것이나 표정이나 그야말로 죽을 때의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이 신장가 할 정도의 그런 답답한 것을 남겨놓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 주님, 제발 나는 그러지 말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죽을 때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내 죽음을 장식하기를 원합니다. 스데반이 가르쳐주는 건 이겁니다.